어떻게 된 거예요?
구속적 부심이라는 복잡한 절차가 있어요.
그러니까 알아보시네요.
저로요?
이렇게 둘은 취했다고 합니다.
오케이. 거의 따라 잡았는데 이 정도면.
진짜 팔려고 그랬던 거지. 주한이 봤어? 가다 뭔가 너무 이렇게 말리고 너무 쫓아오니까. 어.
휘발유 먹냐? 유영이가 물, 야, 물 대신 휘발유 먹어?
아니.
아니 뒤에 들리던 소리가 오른쪽에 왼쪽에서 들리니까. 너, 너 신고할 거야?
죄송해요.
어? 그게, 그게 죄송한 태도야?
월, 월세가 남았어요. 죄송합니다.
어, 월세 얼마야?
그거 같은데?
왜 그렇게 비싼 데 살면서 어? 너 지금 잘렸는데.
죄송합니다.
너 내가 사비로 월급 주는 거 알고 있어.
죄송합니다. 잘못했어요.
어.
끝까지 지켜볼 거예요.
좌측으로 더 좌측으로 더.
이양기를 친 범인은 과연 누굴까요? 두둔. 이영이가 추리하고 있는 주한이 과연 범인이 맞을까요?
그렇게 키만 다 올려주면
두둔. 중간에 무대를 빠져나갔던 강명석 범인을 볼 수 있겠군요. 두둔. 다다다다다다 과거를 막 회상하면서.
창고에 안 갔어. 그건 네 착각이야.
거짓말하지 마세요.
너야말로 나를 살인자 취급하려면 증거를 가져와. 그렇게 그렇게 끌어안던 주한이 어디 갔어? 어, 십 초만 기다려, 십 초만 하던 주한이 어디 갔어? 주한이 어디 갔어? 얘 누구야?
그 꽃의 분노를 제가 봤거든요. 거짓말쟁이, 살인자. 거짓말쟁이, 거짓말쟁이, 살인자. 그동안 저한테 얼마나 많은 거짓말을 하셨는지 기억나세요? 짧게 말해, 그 사람 완전 와. 갑자기 못할 것 같은데 이제 와서 갑자기
이영아!
그만 말해, 듣기 싫은 거. 어? 이러고 그 다음에 웃는 거.
못해!
최소한 살인 방조거나 살인자 둘 중 하나 아니야?
왜 이렇게 나한테 집착하는 사람이 많아 이, 이 드라마에. 유학 비용이 죽을 만큼 절실해서 오장육부를 팔고 싶다고 생각해본 적 있어?
나도 장기 대사 옆에 있었어. 장기가 다 파열됐어. 간장 찢어지고 비장이 다 파열되고.
아, 그거 있어. 뭐 좀 구체화하러 갈까? 간, 간이라도 팔고 싶다고. 심장이 제일 비싼, 심장이 비싼가?
장기.